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로벨 가르시아가 한국에 옵니다. 지난 6월 5일날 계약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6월 말에 한국에 오게 되고 다음 주부터 실제로 1군에 올라와서 게임에 뛰게 되겠는데, 사실은 이 기간 동안에 대략 한 20일 정도 되는 기간에 가르시아가 계약했을 때랑 지금 한국에 올 때까지 팀의 내야에 지각 변동이 좀 일어났습니다. 변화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 제가 소개를 해드린 거에 좀 보완을 한다, 업데이트를 좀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르시아가 왔으니까 가르시아를 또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또 가르시아가 오면 남은 선수들은 또 어떻게 될지 요거에 대해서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르시아가 24일 저녁에 한국에 입국을 합니다. 6월 5일날 계약이 완료가 됐는데 계약 직전에 이제 시카고 트리플 A에서 자유계약 선수로 풀립니다. 당연히 소속팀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원래 뛰던 팀과는 계약을 해지할 수밖에 없고요. LG도 이에 대해서 이적료를 일정 금액 지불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르시아는 대기를 하면서 비자 발급을 기다리면서 개인 훈련에 매진을 했어요. 그래서 인스타에 굉장히 많은 훈련을 또 소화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가족과 시간도 보내고 또 몸 상태가 너무 좋았으니까 계속해서 개인 훈련을 이어나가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주 시카고 대한민국 영사관에서 비자가 나왔습니다. 취업 비자가 나오면서 24일 가족과 함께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겠고, 다음 주 중에 1군에 합류할 예정이고요. 얼마 전에 구단이 스페인어 통역을 모집했는데, 이게 가르시아는 도미니카 공화국 국적이에요. 그래서 이 가르시아가 스페인어와 또 메이저리그, 마이너리그에서 뛰면서 영어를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데 가족들도 함께 오기 때문에, 그래서 아내분께서 이제 이탈리아계 도미니카 공화국 분이신데 가족분들은 영어를 할 수 없다 해서 구단이 또 스페인어 통역을 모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환경적으로 힘들어하진 않을 것 같고, 한국이라는 또 날씨가 또 덥잖아요. 이런 거에 기후에만 적응해 좀 잘 한다면 더 빠르게 한국 무대에서 좋은 활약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그래서 6월 5일부터 또 가르시아가 오기 전까지 LG트윈스 야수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요거는 이제 22일 경기까지 반영을 한 성적을 제가 토대로 뽑아봤습니다. 6월 초에는, 그러니까 가르시아가 막 계약을 했을 때는 서건창 선수의 부상으로 또 그 전주부터 송찬의 선수가 2루에 활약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계약을 맺은 이후부터 한국에 오기까지 손호영 선수가 또 기회를 받았을 때 뭐 수비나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반면에 송찬의 선수는 또 막 올라왔을 때보다는 부진한 성적을 보이면서 지금 주전 2루 자리는 사실은 손호영 선수가 더 많이 스타팅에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3루수, 가르시아는 3루도 볼 수 있는데 이 3루수 자리에는 문보경 선수가 4일날 call-up 이후에 그 다음날부터 스타팅으로 나오면서 계속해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보경 선수가 6월에 4할의 타율입니다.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또 OPS도 1.0이 넘어가는 대단한 활약을 해주고 있는 문보경 선수고, 또 손호영 선수가 6월에 3할 3리의 타율, 장타율이 6할 9푼 7리나 됩니다. 그리고 홈런을 3개를 기록했기 때문에 요 두 선수가 가르시아가 오기 전까지는 3루와 2루에서 활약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이 두 선수 잘하는 거는 논외로 손호영 선수가 2루에 계속 스타팅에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오지환 선수의 이 풀타임 출장 횟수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지환 선수가 지금 여름이 되고 또 본인이 중심 타선에 나가고 있고 또 주장으로서 책임감도 있고 해서 게임에 계속 출전을 하고 있지만 정말 휴식이 이제는 필요합니다. 가르시아가 오면. 그래서 유격수 수비 이닝 최다 1위인 오지환 선수에게 휴식을 줄 수 있어야 하고요. 1루수는 채은성 선수의 수비가 향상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채은성 지금 4번을 맡고 있고 오지환이 5번을 맡고 있는데 나름대로 괜찮게 해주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가르시아가 오면 두 선수의 타수는 좀 더 내려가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고, 유격수 오지환 선수의 휴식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선수는 역시 현재 1군에는 손호영 선수가 있죠. 원래 포지션이 유격수고 또 퓨처스에서도 유격수로 올 시즌 많은 준비를 했던 손호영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오지환 선수가 쉬게 되면은 손호영 선수가 바로 유격수 스타팅으로 좀 나오는 횟수가 좀 늘어날 것 같고요. 가르시아는 주 포지션이 2루수고 3루수로 올해는 자주 나왔습니다. 유격수 1루수는 경험은 있지만 글쎄요, 수비를 중요시하는 또 코칭 스태프의 의견상 유격수로 나오는 일은 크게 없을 것 같고, 그래서 2루와 3루 수비가 생각보다 좀 떨어지면은 지명타자 자리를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지명타자도 저는 가르시아가 온다고 해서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거는 조금 손해라고 생각이 되는 게 6월 초에 이재원, 그리고 이후에는 문성주가 맡고 있는 이 지명타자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재원 선수가 또 곧 올라올 테니까 두 선수가 계속해서 지명타자를 맡아주는 게 팀적으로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뭐 김현수라든지 오지환이라든지 채은성, 30대 선수들이 또 시합에 나와야 될 때는 지명타자도 번갈아 가면서 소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너무 수비가 안 좋으면 가르시아가 또 지명타자를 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고려를 해서 제가 2루수, 3루수, 지명타자 출전 시 라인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가르시아가 2루수로 나올 때입니다. 홍창기, 박해민, 김현수, 채은성, 가르시아, 문보경, 오지환, 문성주 혹은 이재원, 유강남 이렇게 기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지환 선수는 7번에서 올 시즌 가장 성적이 좋았고, 또 가르시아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아직까지는 4번에서 바로 치는 것보다는 채은성 선수 뒤에서 5번에서 좀 치다가 타순을 올리는 방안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르시아가 아마 2루수로 들어오면은 문보경 선수가 또 6번 3루수로 나오면서 고정적으로 이렇게 라인업이 나올 것 같고, 손호영 선수는 문보경이 쉬어야 될 때 혹은 오지환이 쉬어야 될 때 3루수 유격수를 맡으면서 좀 더 기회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손호영 선수가 나오면 또 8번에 들어가는 문성주나 이재원을 6번으로 올리면 되기 때문에 타순 고민은 진짜 올 시즌에는 지난해보다는 그래도 할 필요가 없이 잘 치는 선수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3루수로 나왔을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 3루수로 나왔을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성주와 이재원을 6번에 올리면서 9번에 이제 2루수로 손호영 선수가 들어가는 그림을 생각해 봤는데, 요 라인업은 아마 문보경 선수가 조금 이제 up down이 좀 심한 선수기 때문에 문보경 선수는 만약에 좌투수를 만나거나 좀 쉬어줘야 될 때는 가르시아를 3루수로 한번 써보면서 지명타자 자리에 이재원 선수를 또 활용한다든지 손호영 선수를 2루로 쓰거나 좌완 상대로 강점이 있는 이상호 선수를 2루로 쓰는 방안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좌투수가 나왔을 때는 요 라인업을 고려해도 괜찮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지명타자로 활용할 때입니다. 가르시아의 생각보다 수비가 좋지 않아서 만약에 켈리 같은 땅볼 유도형 투수가 나왔다 싶으면은 가르시아를 지명타자로 쓰고 수비 위주의 라인업, 문보경과 손호영을 동시에 쓰면서 문성주, 이재원을 대타로 대기시키는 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문성주, 이재원이라고 계속해서 써야 되는 건 아니고 또 부진하면은 좀 벤치에서도 기다리는 그런 시간도 필요한데, 이 세 번째 시나리오는 역시 개인적으로는 잘 안 썼으면 좋겠다. 그만큼 가르시아가 2루 수비 혹은 3루 수비를 어느 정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르시아가 지명타자로 가끔 나올 수는 있겠고 또 합류 초반에는 또 타격에만 좀 집중하게 할 수도 있겠지만 베스트 시나리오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로벨 가르시아를 제가 5번에 계속 놨는데 과연 그렇다면 4번 기용도 가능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KBO리그 전반기가 7월 14일에 끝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저는 적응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지금 트리플 A에서 좋은 성적을 기록했다 해도 분명히 리그의 새로운 리그고 또 이 선수가 아시아 무대는 처음이기 때문에 가르시아가 와서 적응해야 될 기간이 분명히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퓨처스에서 적응하는 게 아니라 1군에서 최대한 많은 투수의 공을 경험을 하면서 이 선수가 또 스위치 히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좌우 타석 들어가면서 계속해서 삼진이 많더라도 경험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바로 4번에 넣기보다는 전반기까지는 저는 5번에서 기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5번 타선부터 시작을 하고 이후에 이제 적응이 어느 정도 된 이후에는 4번으로 들어서면서 또 4번 가르시아, 5번 채은성의 기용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컨택 위주였던 리오 루이즈와 달리 가르시아는 4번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또 파워히터 스타일이기 때문에 4번에서 김현수 선수 뒤에서 많은 장타를 뽑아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올 시즌 트리플 A에서는 5번 타순에서 활약을 했는데 아마 시카고 컵스 마이너 사정상 가르시아가 5번에서 4번 뒤에서 많은 타점을 쓸어 올렸다, 가장 좋은 타자 뒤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다는 건 LG에서 가장 잘 치는 타자 김현수 뒤에 가르시아가 들어가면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트리플 A에서 이미 12개의 홈런과 6할 1푼 9리의 장타율을 보여주고 왔기 때문에 가르시아의 이 타순 최종 목적지는 저는 4번 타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가르시아가 입국을 하는데요. 과연 LG트윈스 지금 국내 선수들끼리도 정말 좋은 똘똘 뭉친 효과를 내고 있는 타선에 가르시아가 마지막 퍼즐로서 좋은 역할을 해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가르시아. 또 라모스 이후에 가르시아가 두 자릿수 홈런을 치면서 외국인 타자 성공 사례로, 대체 외국인 선수가 성공하기가 사실은 쉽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성공 사례로 평가받기를 기대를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